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연습하고 계신가요? 저는 10월 20일이 제가 신청한 대회인데 내가 그동안 연습해왔던 게 어느 정도일까 궁금해서 달려봤습니다. 80%, 90% 정도로 달렸는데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오늘은 제가 원하는 대회 페이스로 한번 달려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난번에 달릴 때는 그냥 달리진 않았고요. 특이사항이 느껴질 만한 지점이 되면 촬영을 해뒀습니다. 그때 제가 부족하다고 느꼈던 상황과 오늘과 조금 비교를 하면서 한번 달려보려고 합니다.
테이핑을 조금 했습니다.
그때 달리다 보니까 무릎이나 고관절에 조금 부담을 느꼈던 것 같아서 테이핑을 조금 하고 고관절을 충분히 푼 상태고요. 오늘 열심히 한번 도전해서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30초 초반부터 5분 20초 페이스로 달리고 있습니다. 3.5km 달렸는데 뭔가 체력이 고갈되는 느낌이에요. 7km 지점 5분 20초 페이스는 유지하고 있고 호흡은 70에서 80% 정도 차 있는 것 같습니다. 8km 첫 급수.
똑같은 코스를 달리는 건데 대회 페이스로 달리려고 하니까 좀 긴장되네요. 출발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3km 5분 페이스. 3km까지는 어떻게 달렸는데 호흡도 그렇고 다리 근력도 그렇고 몸이 너무 힘듭니다. 못 버티겠어. 7km 5분 10초 페이스. 페이스가 조금씩 밀리기 시작합니다. 너무 힘들어. 8km 첫 급수. 11km 58분. 여기까지는 페이스를 잘 유지해 왔는데 전체적인 체력 중에서 한 70%를 써버린 것 같습니다. 나머지 10km를 어떻게 해서든 버텨서 가야 되는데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는 게 약간 정신만 조금 놓으면 뭔가 페이스가 5분 40초, 뭐 심할 때는 6분까지 페이스가 밀리는 것 같아요. 14km 지점 정신 바짝 차려야 되는 게 다리 근력, 호흡 전체적으로 좀 약간 제가 가지고 있는 능력치에 조금씩 부딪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수고하십시오. 15km 지점에서 급수를 한번 했고요. 한 1, 2분 정도 쉰 것 같아요. 조금은 회복되는 느낌이고 페이스는 더 빨라지진 않습니다. 18km 지점을 지났고 1시간 38분째 달리고 있습니다. 고관절이 뻐근하고 다리 근력이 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cadence를 조금 높여서 달리고 있는 중입니다. 화이팅!
19km 이후부터 처음으로 6분 페이스 벽이 무너졌습니다. 현재 1km 남았고 마지막에 멋있게 스퍼트를 하고 싶은데 그럴 에너지도 남아있지 않고 그럴 근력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지금처럼 딱 6분 페이스입니다. 딱 이 정도 속도로만 500m 달려서 마무리하겠습니다. 11km 56분 40초 열심히 달렸는데 뭐 지난주랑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한 1분 20초, 30초. 지난주는 80에서 90%, 이번 주는 100%로 달린다고 달린 건데 일단 몸이 너무 무거웠습니다. 허벅지하고 엉덩이가 너무 무거워요. 아, 실패했습니다. 15km 1시간 22분, 11km 지점부터 6분 40초, 6분 30초 이런 페이스로 달리고 있는데 그래도 완주는 해야 될 것 같아서, 몸이 무거운 거지 어딘가에 통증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페이스가 좀 많이 늦춰졌지만 그래도 완주는 하려고 합니다. 가볍진 않아요. 몸이 무거워 가지고. 16km 1시간 30분 달리고 멈췄습니다. 힘들어서 더 못 달리겠어요. 지난주에는 1시간 54분대에 달리고 이번 주에는 왜 실패했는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첫 번째는 회복인 것 같아요. 제가 지난주에 달릴 때는 한 이틀 정도 달리지 않고 그냥 오로지 그냥 회복만 하고 있다가 달린 거고요. 이번에는 어제 제가 13km를 달렸습니다. 24시간이 지나지 않은 시점에서 다시 한번 하프를 달렸는데 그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두 번째는 페이스의 영향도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는 5분 30초 뒤로만 밀리지 말자라는 생각으로 계속 달렸는데 페이스가 점점 좋아지면서 그냥 18km 지점까지는 5분 20초대, 5분 30초대를 유지하면서 달렸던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는 초반에 내가 잘 달려보겠다고 생각하면서 달리니까 그 다음에 좀 더 빨리 지쳤던 것 같아요. 그래서 회복과 페이스 조절이 좀 너무 중요하다. 꼭 내가 신경 써서 준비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 스스로 평가하기에 자세, 호흡, cadence, 페이스 조절 능력 다 부족하긴 한데 그 중에서도 다리 근력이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늘 14km, 15km 지점이 되면 다리 힘이 많이 힘에 부친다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더 밀고 가고 싶어도 밀고 가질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러닝 마일리지를 더 쌓을 필요가 있다.
마일리지가 많이 필요하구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매번 제가 생각했던 대로 잘 풀릴 수는 없잖아요. 이번에 조금 실패한 걸 토대로 해서 이제 대회가 3주도 안 남았습니다. 조금씩 좀 디테일하게 준비하고 회복하고 운동하면서 제 목표인 1시간 50분을 꼭 달성해 보려고 합니다. 화이팅!